급속도로 진행되는 세계화 속에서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할 중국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곳, 전북대학교 중어중문학과 사십 년 해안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설립 이래 중어중문학과는 문학을 통해 중국의 과거를 통찰하고 언어를 통해 중국의 현재를 이해하며 문화를 통해 중국의 미래에 대응할 수 있는 시대의 변화를 이끌어갈 중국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제이 외국어로 중국어를 선택하게 되었는데, 당시 중국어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치안문 단순적 소미호라는 드라마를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주인공들이 고등학교와 대학생활을 거치며 성장하고 자신을 발견해가는 과정을 보여주면서 이와 동시에 중국 학생들의 일상과 생활을 엿볼 수 있어 중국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중국 문화와 생활에 대한 호기심과 흥미를 바탕으로 중어중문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현대 중국의 경제 성장과 디지털 시대로의 변화에 있어 중국이 가진 입지를 파악하는 것이 요즘날 중요하다고 인식합니다. 단순히 언어학을 넘어 미래 자신의 취업과 연결될 수 있는 학문의 공부가 가능해 이것 또한 저희 학과가 가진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대만 중흥대학, 천구백구십사 년 소주대학과의 자매결연을 시작으로 중국, 대만 등 이십여 개 대학과 단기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환학생 파견을 통해 학생들이 현지 환경과 문화를 직접 경험하며 중국에 대한 이해를 확장하고 일상의 다양한 교류를 통해 중국어 활용 능력을 향상할 수 있는 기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국어를 배우면서 가장 매력적이었던 점은 한자 그 자체였습니다. 한자는 단순한 문자 시스템이 아니라 그림에서 발전한 독특한 글자들이 각각의 의미를 담고 있어 마치 퍼즐을 맞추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같은 글자라도 조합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사용하는 중국어에 관해 더욱 심도 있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는 것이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중국은 경제적, 정치적으로 세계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으며 따라서 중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하고 중국 문화를 이해하는 것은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는 데 매우 유리합니다.
중국을 알기 위해 노력해온 중어중문학과는 앞으로도 중국, 대만의 유수한 대학들과 굳건한 협력을 통해 중국의 미래로 함께 나아갑니다. 차이나 드림이 펼쳐지는 시대. 전북대학교 중어중문학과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